너 나한테 내용 증명 보냈더라? 네가 나한테 어떻게 그런 걸 보내? 네가 나한테 무슨 짓 했는지 잊었어?
야, 그건 그거고 아파트는 아파트고. 미안하다고 했잖아. 도대체 몇 번을 더 말해야 되는데.
한 번! 너 나한테 딱 한 번 얘기했어. 미안하단 말.
어쨌든 했잖아. 어, 하경아, 난데. 아, 그 밤샘 근무하느라고 힘들었지. 진짜로 미안한데 딱 한 번만 나 좀 도와주면 안 되겠냐?
그랬구나. 우리 아경이가 쪽팔렸구나. 아, 그래서 아팠구나 진짜. 아.
야, 정신 진짜 미쳤나 봐. 왜 이러는데 오늘?
아경아, 나 지금 벌 받나 봐.
내가 또 강다정 씨를 무섭게 했습니까? 지금도 내가 무서운 겁니까?
네. 그러니까 비켜주세요.
강다정 씨 똑똑한 사람 아닌가? 피 흘리는 건 왼손인데 왜 오른손을 무서워합니까? 아직도 구별을 못하는 것 같은데 강다정 씨를 무섭게 한 건 내가 아닙니다. 여전히 바보 같네요.
아프면 아프다고 말을 하지. 왜 그랬어?
내가 어떻게 말해? 애 낳고 힘든 당신한테 내가 이 모양 이 꼴이라고 어떻게 말하냐?
바보.
나 진짜 이런 모습 보여주기 싫었어. 내가 당신 지켜주고 싶었단 말이야. 근데 하필 이럴 때 바보같이.
서로에게 아름다운 모습만 보여줄 수 있었던 시절은 끝났다.